안녕하세요. 제인입니다. 2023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계묘년 신금일간님들 1년 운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금은 이미 완성된 완성체예요. 이미 만들어진 금이에요. 그래서 깔끔한 성장을 가지고 있고요. 단호하고 냉철해요. 그래서 자기 합리화를 좀 잘 시키고요. 내면의 힘이 아주 강하죠. 그래서 예민하고 감정의 기본에 있는 캐릭터가 신금일간에 해당이 됩니다. 신금은 계묘년에 계수는 식신에 해당이 되고요. 묘는 편재에 해당이 되네요. 그래서 식신생재의 운이에요. 일단 식신의 운은 풍요로운 해예요. 먹을 복도 많고 재성운도 좋습니다. 그래서 평상시보다 돈의 융통이 좀 좋아 보이고요. 그 액수 좀 커 보이는데요. 그래서 재성운은 매우 좋다. 재성운 좋다. 별표. 네. 근데 이미 사주에 수가 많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아예 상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 상관의 편재가 되잖아요. 돈을 떠나서 건강 조심. 상관격은 건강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렇게 10월, 11월 해자축, 11월 물폭탄이에요. 상관폭탄이에요. 그래서 상관격 아니더라도 12월은 건강 조심하자. 자, 신금은 천간 중에 유일하게 이미 만들어진 완성체예요. 그래서 다른 오행에 비해서 많이 예민하고 까칠한 편이고 주변 환경에 좀 나를 노출하기를 꺼려해요. 그래서 십성으로 봤었을 때는 이게 식신이고 먹을 복이기는 하나 비잖아요. 다시 얘기하면 반짝반짝 빛나야 되는 보석이에요. 완성품이에요. 근데 이 보석이 비를 맞이게 되면 반짝반짝 빛나지 못하니까는 막 2배, 3배 에너지를 더 많이 갖다 써야 돼요. 신강하다고 해도 비를 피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럼 너무 중요한 게 뭐예요? 토, 인성이 너무 중요하죠. 비를 피하려면은 우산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인성이 들어와 있는 달이 언제가 지금 인성이 들어와 있나요? 토, 진토, 사중무토, 무토, 기토. 그 다음에 여기 술토까지 해서 이제 술토는 좀 하반기에 들어있지만 상반기에 인성의 힘이 너무 좋아요. 신금들은 올해 진짜 운이 좋을 것 같아요. 비를 맞을 수 있는 우산을 준비하면서 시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관자리가 화에 해당이 되는데 또 목생화도 엄청 되죠. 화는 언제 들어와 있어요? 4월, 5월, 여기 4, 5, 미도 관에 해당이 돼요. 근데 이 화의 세기가 엄청나게 세네요. 여기 정사는 폭탄이야, 폭탄. 그래서 상관 폭탄은 11월, 편관 <laughs> 폭탄은 5월달. 폭탄 맞을 일이 좀 보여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인성을 잘 쓰자. 인성은 자기 개발하면 돼요. 꼭 뭐 공부하고 책 보고 안 해도 돼요. 나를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시키면 되겠죠. 인성이 잘 받쳐주면서 가게 되면 편관의 폭탄이든 상관의 폭탄이든 상관없습니다. 자, 사회생활이나 뭐 가족 아니면 학교 생활 등에서 나의 능력과 나의 재능을 잘 발휘할 수 있는 게 식신의 운이에요. 근데 너무 큰 기대하지 마세요. 평상시대로 하시면 됩니다. 식신은 정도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상관처럼 너무 오버 하시면은 절대 안 돼요. 자, 이성운을 볼게요. 이성운은 여명은 언제 좋을까요? 색깔을 좀 바꿔서. 여자분은 이성운이 4월달, 5월달, 6월달, 여기도 좀 화가 들어가 있으니, 그래서 여명분은 상반기에 4월부터 뭐 7월 말까지. 근데 편재의 운에는 남명분들은 구설수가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2023년도 신금일간님들은 식신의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정도의 길을 가면서 욕심내시지 마시고 작년 올해 비슷한 패턴으로 가시면 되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상관의 폭탄이 있는 11월달, 11월달.
그 다음에 관의 폭탄이 있는 5월. 근데 5월, 6월, 7월 달 다 화가 세요. 그래서 5월, 6월, 7월 달. 요때는 조금 바쁠 듯 하지만 요거를 빼놓고는 다 무난하게 갈 수가 있고요. 특히 중요한 거는 인성을 잘 쓰자. 자기 개발하면서 1년을 보내시면은 전혀 문제 없이 가실 수 있습니다. 2023년도 잘 보내시고요. 좋아요, 구독 <laughs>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